뛰어난 십오 점 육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, 천팔십 피 IPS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, VESA HDMI DVI VGA LCD 스피커, 노트북 PC 휴대폰 PS4 용 이십오만 사천육백삼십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뛰어난 십오 점 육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, 천팔십 피 IPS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, VESA HDMI DVI VGA LCD 스피커, 노트북 PC 휴대폰 PS4 용 이십오만 사천육백삼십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뛰어난 십오 점 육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, 천팔십 피 IPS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, VESA HDMI DVI VGA LCD 스피커, 노트북 PC 휴대폰 PS4 용 이십오만 사천육백삼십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뛰어난 십오 점 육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, 천팔십 피 IPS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, VESA HDMI DVI VGA LCD 스피커.